네, 반갑습니다. 글라스존입니다. 현대 엑센트 12년식 차량 전면유리 교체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지금 사전 예약으로 정확하고 빠르게 교체 작업을 완료했습니다. 주행 중에 돌방으로 이렇게 가로로 길게 금이 갔는데요. 이거는 복원이 불가능해서 교체로 진행했습니다. 자동차 유리가 주행 중에 돌방에 맞았다면 복원이 가능하다 하시면 복원을 하시고, 복원이 불가능하면 바로 유리 교체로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안전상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자동차 유리 전문점에 상담 받으셔서 조치를 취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글라스존은 인천 중구 북성동 월미도에 자리 잡고 있고요. 사전 예약으로 썬팅하고 유리를 시공을 해서 유리에 썬팅을 시공해서 출장 교체, 저희 매장 방문 교체 다 가능합니다. 예약으로 고객님의 장착된 유리 정확한 옵션에 시공을 해서 방문해서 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 예약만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글라스존 공식 유튜브나 블로그를 보시면 엑센트 자동차 유리 교체, 열차단 썬팅 재시공, 엑센트 크루즈 컨트롤, 핸들 열선, 후진시 비상등, 안드로이드 등등 많은 자료가 있습니다. 보시고 필요한 사항이 있으시면 또 패키지로 작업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엑센트 전면 유리 교체 작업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